다니엘 사십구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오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새삼 느껴지는 것은 인생을 제가 계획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님을 다시 깨닫습니다. 주님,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은 이제 삶이 시작이고 저는 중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당연히, 당연히 노년을 생각하고 노년을 계획하고 무얼 먹을지 무얼 할지 열심히 궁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며 하나님께서 이 악인에게 어떠한 최후가 있을 것인지, 또한 유다에 쳐들어왔으나 화살 한 대 쏘아보지도 못하고 방패 하나 세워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부끄러워 산헤립이 도망가게 되는 그 심판을 겪습니다. 하나님, 제 삶을 돌아보면 언제나 이 땅에서의 삶에 치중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귀는 언제나 이 땅의 것에 집중돼 있었고 눈은 더욱 반짝였었습니다. 이제는 주님, 주님의 말씀에 눈을 반짝입니다. 세상 것이 시들해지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생명이 티끌처럼 사라지는 걸 보며 하나님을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유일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산헤립의 죽음이 결코 웃어 넘길 수 없는 것은 주님, 저희가 어찌 변할지 알 수 없기에 오직 두렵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순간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주님께서 내일을 또 열어주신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주님, 지금 한 호흡을 하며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